아멘. 자, 오늘은 열왕기상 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인데요. 자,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까지만 봅시다. 자, 화면에 말씀 나옵니다. 다 함께 시작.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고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려 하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 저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내냐. 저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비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쫓았음이라. 아멘.
아멘. 오늘 주일 새벽 깨우는 성전 예배와 영성 예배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도 주님 안에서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새벽 시간마다 묵상하는 말씀이 열왕기상입니다. 우리가 이제 생명의 삶을 중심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가장 어려울 때가 아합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 남북이 갈라졌죠. 북쪽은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초대왕으로 됐고요. 그의 아들 나답, 이렇게 해서 이제 오므리가 왕이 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왕이 됐어요. 요 아합 때가 가장 어려운 때였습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강했어요. 그 다음에 군사력도 강했어요. 북이스라엘이 어느 나라에 망했죠? 앗수르한테 망했잖아요. 근데 아합 시대는 앗수르와 싸워도 이겼어요. 뭔지도 모르니까 놀라지도 않는데 굉장한 겁니다. 앗수르와 싸워서 이겼다니까요.
아멘.
그러니까 엄청난 군사력을 가지고 있던 거죠. 그런데 이 군사력과 국가의 힘을 키우려고 솔로몬처럼 정책적으로 결혼을 하는 거예요. 이방의 왕의 공주를 아내로 삼는데 그게 이세벨이에요. 이세벨.
이세벨은 엄마가 누구냐면 엣바알입니다. 이름이 엣바알. 거기에 뭐가 들어가요? 바알자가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당시 중동은요, 이름이 중요합니다. 이름에 그 사람의 삶의 목적, 삶의 뜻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엣바알이에요. 친정 엄마가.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우상을 섬겼는가를 알 수 있죠. 그래 와가지고 이세벨이 바알 포교 정책을 씁니다. 왜 그런가 하면 바알이라고 하는 신이 풍요를 주는 신이에요. 풍요. 그 다음에 다산. 그러니까 당시에 바알을 섬겨야 풍요해지고 자녀를 많이 낳는다는 거죠. 그래야 나라가 강해지니까. 그래서 이세벨을 통해서 아주 조직적으로 포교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가장 싫어하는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종들이죠. 그러니까 선지자를 죽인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선교, 선지자를 죽였어요. 무조건 죽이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 또 아이러니한 게 아합왕의 국내 대신이 오바댜가 있었어요. 오바댜. 오바댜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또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충성된 선지자 백 명을 성경에 보니까 오십 명씩 오십 명씩 굴 속에 숨겨놓고 떡을 주고 물을 줬어요. 너희들 여기서 기도해라. 이 나라가 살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오바댜가 가장 악랄한 아합왕의 국내 대신, 지금 말하면 청와대, 청와대도 아니고 용산 수석이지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바댜가 많은 선지자들을 살린 거예요. 그리고 떡을 주고 물을 주고 숨어서 무조건 기도하세요. 쉽게 말하면 그러죠. 떡 안 주면 금식하고 떡 주면 먹고 기도해야 이 나라가 삽니다. 하나님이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살려놨죠. 자, 기근이 왔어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이 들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참 기가 막히게 살려주십니다.
아멘.
아합과 이세벨이 죽이려고 그러니까 처음에 그릿 시내가로 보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 그릿 시내가로 가라. 까마귀를 때 먹을 거 공급하겠다. 저는 까마귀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개척교회 할 때 까마귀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까마귀를 좋아하는데요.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시는 거예요. 자꾸 가뭄이 와요. 그 그릿 시내가 물이 말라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너 사르밧 여인의 집으로 가라. 그래서 사르밧 여인의 집으로 가는 거예요. 이 사르밧이라는 동네가 우상의 도시예요. 우리나라도 우상의 도시가 몇 군데 있죠. 어디예요? 첫 번째가 아, 경주 불국사 있는 동네가 우상도시예요. 부산도 우상도시예요. 이 우상도시가 있는데 사르밧은 당시에 굉장히 우상도시였어요. 근데 그곳으로 하나님이 엘리야를 보냅니다. 자, 그릿 시내까지 사르밧까지 몇 킬로라고 그랬어요? 내가 다 설명했는데 새벽기도 안 나온 사람 아무것도 모를 거고 백육십 킬로미터예요. 여기서 대전까지 거리 걸어가는 거예요. 엄청 먼 거리죠. 그래도 엘리야는 가라면 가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이니까. 갔더니 거기에 사르밧 한 여인이 있는데 아들하고 사는 홀로 사는 과부였죠. 그래서 가서 이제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여기서 뭐 도시락을 싸갔겠어요. 김밥을 싸갔겠어요. 가자마자 사르밧이 야, 너 나한테 먹을 것 좀 갖고 와라 그랬어요. 얼마나 기가 막히면 예 알겠습니다. 그런 게 아니고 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루통에 가루 조금 남아있고 기름, 기름 조금 남았는데 요거 마지막 만찬 먹고 죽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건 네 사정이고 먼저 빨리 갖고 와. 이 사르밧 여인의 믿음이 귀한 게 항상 먼저예요, 먼저.
아멘.
알아, 먼저 갖고 와. 마지막 먹고 죽을 가루와 기름으로 떡을 구워가지고 엘리야를 대접합니다. 먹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이제는 내 가루통에 가루가 기름병에 기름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놀라운 은혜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심어야 거둡니다.
아멘.
뿌려야 거둡니다.
아멘.
이게 성경의 원리, 이건 자연의 원리예요. 자연의 원리. 가을이죠. 가을의 축복은 자연의 원리입니다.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안 심은 자는 거둘 게 없는 게 가을이에요. 추수가 뭐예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아멘.
이거 자연의 원리일 뿐 아니라 성경의 원리도 맞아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너무 답답한 거예요. 야, 너희들 좀 하나님 헌금을 드려라. 적게 심은 자는 적게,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데 많이 심어라.
아멘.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설교할 때 그렇게 말을 해요. 당시 어려우니까 심는 생활을 잘 안 한 거죠.
그런데 고린도후서 구 장에 가서 바울이 많이 심어라. 적게 심지 말고. 그럼 너희들 거둘 거다. 아무리 힘들어도 심어라 하나님께. 그렇게 바울이 고린도후서 구 장에 강력하게 고린도 전서를 보내고 후서 두 번째 책에서 구 장에 강력하게 바울이 강조하는 거예요. 이건 자연의 원리고 또한 성경의 원리예요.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여러분 알잖아요. 심는 건 뭐예요? 심는 것은 생명이 있는 거예요.
아멘.
생명. 묻는 건 뭐예요? 이게 생명이 없어요. 쓰레기를 심는 사람은 없습니다. 쓰레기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묻어야 돼요. 씨앗을 묻는다고 말하지 않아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씨앗을 심는 거예요.
아멘.
그럼 성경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거둘 것이다. 물론 밭도 중요해요. 이 마음밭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길가밭 아무리 씨앗을 심어도 너무 딱딱해서 뿌리가 안 내려져요. 가시밭, 이건 싹이 나긴 나는데 위에 가시가 막혀서 크지를 못해요. 돌밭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이 세 가지 밭이 있어요. 어떤 분은 길가 같은 밭이 있어. 말씀을 아무리 전해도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요, 뿌리가 안 내리는 교인이 있어요. 왜 그래요? 너무 딱딱해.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고 눈물도 뿌려보고 작정기도도 하고 막 그렇게 해봐야만 심령이 부드러워지는데 딱딱해가지고 말씀이 떨어지면 탁탁 튀는 거야. 자, 가시밭이 가시밭. 밑에는 땅이 좋아요. 그래서 싹이 잘 나요. 근데 크지를 못해. 가시가 다 위에 덮어가지고. 믿음이 자라다가 또 가라앉고 믿음이 자라다 또 가라앉고 이것 때문에 시험 들고 저것 때문에 상처받고 이것 때문에 실족하고 혼자 지지고 볶고 다 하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하지 않아요. 자기 혼자 그래, 혼자. 그럼 돌밭이 있어요, 돌밭. 묵직한 게 위에 눌려 있으니까 싹이 나질 않아요. 근데 네 번째 밭이죠. 옥두밭이에요. 옥두. 부드러워요.
그래서 싹이, 씨앗이 떨어지면 싹이 나는 거죠. 줄기가 뻗죠. 꽃이 피죠. 꽃이 피면 열매가 당연히 와요.
아멘.
꽃까지는 내가 피워야 돼. 열매를 맺게 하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아멘.
꽃은 내가 피워야 되는 거죠. 응? 옥토 같은 밭이. 이 네 가지 밭이 있어요. 자, 심는다는 것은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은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제가 말한 믿음은 동사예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서 마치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처럼 움직이고 서로 붙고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큰 군대가 되는 거예요. 생명이 중요해요. 생명.
아멘.
우리가 심는 건 다 생명체입니다. 신앙도 생명입니다.
아멘.
헌금도 생명입니다.
아멘.
봉사도 생명입니다.
아멘.
다 생명이 있는 거예요.
아멘.
너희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리라.
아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어디 가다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가지고 사르밧 여인 집에 큰 기적이 나타났어요. 근데 호사다만하고 갑자기 아들이 죽은 거예요. 아들이 죽었어요. 조금 이상한 얘기가 나와요. 사르밧 여인이 뭐라고 그래요? 우리 아들이 죽은 거 당신 때문이야. 엘리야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왜 우리 이제 먹고 죽으려고 그러는데 왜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왜 떡을 해달라고 그래? 그 떡 해줘서 먹고 그냥 가지. 왜 우리 집에 기름과 가루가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가지고. 그때는 감사했죠. 근데 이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아니 그냥 먹고 죽었으면 끝나는 건데 왜 가루통에 가루를 채워주고 기름통에 기름을 채워줘가지고 잘 살게 하더니 아들 죽었잖아. 당신 때문이야. 이 기가 막힌 일이 벌어져요. 저도 성경에서 아이러니한 게 그거예요. 아니 저게 무슨 말이야? 마지막 먹고 죽을 떡을 갖다가 만들어서 먼저 엘리야를 접대했던 그 신앙이 보통 신앙이 아닌데 어떻게 아들이 죽었는데 엘리야 때문에 죽었다가 말할 수 있을까? 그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인간의 본성. 오늘 낮에 말씀드릴 거지만 여정의 회복이라는 책에 뭐 인간의 본성은 반항이라고 그래요. 반항. 반항. 인간의 그런 본성이 있어요. 거부하려고 하는 본성.
아멘.
그래 아이들이요 조금 자라면 거부를 해요. 엄마 나 안 갈 거야.
애들 그러죠. 나 유치원 안 가. 엄마 위해서 유치원 가나? 지 인생 지가 알아서 하는 거지. 그런 애들 보내지 마세요. 나 학교 안 가. 나 교회 안 가. 이게 반항, 인간의 본성이에요. 인간에게 이런 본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가 막힌 일을 하니까 엘리야도 답답한 거예요. 아니, 이 어려운데 하나님이 기적같이 가정에 은혜를 주셨는데 이걸 모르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하나님, 이 기근을 이기고 내가 엘리야와 싸워야 되는데 이런 어렵게 하면 내가 어떻게 목회합니까? 내 입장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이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가지고 죽은 아들을 살려주시죠. 그때 엘리야가 신앙이 바르게 서는 거예요.
아멘.
이제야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믿습니다.
아멘.
이게 성도들의 신앙이에요. 과정을 통해 자꾸 믿음이 자라게 되어 있어요. 신앙이 성숙하게 되어 있어요.
아멘.
그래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 성도의 믿음을 지키면 믿음이 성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무 길게 서론을 설명했는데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또 아합한테 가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엘리야가 선지자를 죽이니까 아를, 엘리야를 숨겨줬잖아요. 그러죠? 그릿 시내가 사르밧 여인의 집으로. 잘 먹고 살고 있는데 너 아합한테 가라. 그때 오바댜를 만납니다. 오바댜. 응? 오바댜를 만나서 오바댜가 엘리야를 알아본 거예요. 엎드려 절을 합니다. 야, 너 아합한테 좀 전해줘라. 왜? 국내 대신이니까. 아합한테 가서 내가 좀 만나자고 그래. 오바댜가 벌벌 떨어요. 아니, 지금 엘리야가 눈에 띄면 아합은 금방 죽일 텐데 나더러 소개하라고? 오바댜는 알아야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아합과 만나주면 하나님 엘리야를 지켜주면 또 숨게 할 텐데 그럼 나만 죽는 건데 벌벌 떱니다. 아니야, 하나님 명령이야. 가서 얘기해. 엘리야는 담대하죠. 그래서 오바댜가 엘리야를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제일 먼저 만나 십칠 절 보세요. 십칠 절. 엘리야가, 아합 왕이 뭐라고 그러는가? 십칠 절. 엘리야를 볼 때에 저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아멘.
아합이 만나자마자 야, 너 이스라엘 괴롭히는 자지. 십팔 절 보세요.
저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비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을 쫓았습니다. 실제 이스라엘의 가뭄과 기근을 오게 만든 게 누구예요? 바알이에요. 당신과 당신의 아비 집이 이 민족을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당신 하나님 명령 거역하고 바알 섬겼잖아. 그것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어려움 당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죄인은요 자기를 몰라요. 이스라엘이 지금 기근과 삼 년 가뭄의 원인이 아합 때문이거든요.
아멘.
그런데 아합은 엘리야 너 때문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기 정체를 몰랐어요. 대개 교인들이요 자기를 잘 몰라요. 내 탓이요. 여러분 몇 해 전에 캐도릭 교인들이요 승용차 뒤에다 붙이고 다니는 게, 아, 여러분 아시죠? 내 탓이요 스티커를 붙이고 다녔어. 그때 이제 독재 정시, 독재 정권 시절인데 내 탓이요, 내 탓이요. 여기는 지금 아합은 엘리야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십구 절. 그런즉 보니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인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인을 갈멜산을 모아라. 여기서 도전장을 냅니다. 당시 아세라 선지자가 사백오십 명이야. 아, 바알 아세라 선지자가 사백 명이야. 일반 기독교 선지자는 다 죽였어. 오바댜가 지금 백 명만 지금 숨겨놓고 있어. 자, 대결하자. 그래서 갈멜산의 전투가 나온 거예요. 왜 갈멜산이야? 갈멜산에 바알의 큰 상을 만들어 놨거든요.
아멘.
좋아, 니네 우상 앞에서 하자. 적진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자, 갈멜산 너희들 선지 총동원해. 그래서 팔백오십 대 일로 결투를 선포하는 거예요. 조건을 걸었어요. 너희들이 좋아하는 바알 신상 앞에서 하자. 단을 쌓자. 자, 송아지 두 마리 끌고 와. 잡아가지고 각을 떠서 올려놓고 너희들 먼저 기도해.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신 참신이다.
아멘.
대결하자. 그래서 영적 싸움이 벌어지는 거죠. 하루 종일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어요. 성경을 안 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야, 더 크게 해봐. 니나 신이 출장 갔나 봐. 주무시나 봐.
아우성을 칩니다. 그 다음에 엘리야의 차례예요. 엘리야는 기도 길게 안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내가 하나님의 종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핵심 두 가지예요. 엘리야 기도를 안 했을까요? 아니에요. 엘리야는 짧게 기도했지만 여러분 이미 기도를 쌓아놨어. 아멘입니까?
아멘.
이미 기도 쌓아놓은 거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을 위해서 기도를 쌓아놔야 돼요.
아멘.
이들은 평소에 기도 안 했으니까 아침부터 해질 때까지 기도했어요. 엘리야는 기도를 쌓아놨어요. 기도 길게 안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이 하나님 된 것과 내가 하나님의 종된 걸 알게 하옵소서. 간단하게 기도했지만 아닙니다. 이미 삼 년 육 개월 동안 기도를 쌓아놨어요.
아멘.
얼마나 많이 기도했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세요. 오죽하면 나 혼자 남았습니다. 나 못 싸웁니다. 나도 데려가 주세요. 나도 견딜 수 없습니다. 그릿 시내가에서 사르밧 여인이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결정적인 순간에는 기도 짧게 하는 게 그게 영적 선수입니다.
아멘.
갑자기 어려움 당하면 그때 와가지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살려주세요 하지 말고, 평소에 기도 많이 해놓으니까 호랑이 나타나니까 딱 두 마디에서 하호, 응? 하호 하면 끝나는 거예요. 왜? 이미 기도를 많이 해놨어요.
아멘.
평소에 기도 안 하는 사람이 하나님 호랑이 나타났습니다. 호랑이한테 살려주세요. 보호해주세요. 그러면 이미 호랑이 밥이 되는 거예요. 엘리야는 딱 두 마디에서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과 내가 하나님의 종인 걸 보여달라고. 근데 여러분, 엘리야는 그냥 기도, 바알의 단이 그대로 있잖아요. 멀쩡하게. 응? 바알의 단이 그대로 나무 다 싸놨어. 송아지 그냥 있어. 성경에 보니까 이 송아지는 내려놓고, 이건 우상제물이었으니까. 우리가 제사 음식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이미 영적인 에너지, 칼로리 다 파괴돼 버렸어. 제단을 그대로 두고 송아지를 끌어내고 자기가 가져갔던 송아지를 올려놓고 확실하게 증거를 붙여가지고 또랑을 팠어요.
그 가물어 메마른 땅에 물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이니까 물을 열두 통을 들고 와서 갖다 부어라. 여러분, 기도도 그냥 응답되는 게 아니라 헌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가물어 메마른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 땅에 물이 어디 있습니까? 갈멜산 꼭대기인데 지금. 가 물 떠와. 그래서 막 물을 떠다가 뭐 어디 어디서 떠왔나도 모르겠, 삼다수를 갖고 왔는지 뭐 하여튼 모르겠는데 열두 통을 들이붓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도 헌신이 있어야 돼요. 열정이 있어야 돼요.
아멘.
뜨거움이 있어야 돼요.
아멘.
가만히 침대에 누워서 주여 살려주세요. 절대 안 살려줍니다. 그래서 열두 통의 물을 들이붓고 하나님 기도하니까 이가 다 태워버렸어요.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당시에 자, 성경 한 군데 한번 볼게요. 이십일 절 한번 봅시다. 설명을 너무 길게 한 것 같은데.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자, 됐어요. 여기 중간지대 사람이 항상 앞에 봐요. 앞에. 말씀 앞에. 백성들에게 외쳤어요. 너희들 언제까지 머뭇거릴 거야? 왜 중간지대에 있어? 바알을 섬겨 바알에게 가. 하나님 섬겨 하나님 섬겨. 언제까지 바알과 하나님 사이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이게 문제예요. 백성들이요, 딱 뭉쳐서 광화문에 이백만 모인 것처럼 팍 모이면 되는데 눈치 살살 보고 바알을 믿을까 하나님 믿을까 왔다 갔다 하는, 이걸 회색주의라고 그러죠. 중간지대에서 있는 그들에게 너희들이 어느 때까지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하려느냐. 확실하게 하나님 믿으라 믿고 안 믿으려면 바알에게 가. 엘리야가 선포한 거예요. 그리고 기도했더니 불의응답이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성경에 보니까요, 팔백오십 명을 엘리사가 다 죽였어요. 한 명도 안 남게 다 죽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중요한 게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십자가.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십자가.
오늘 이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